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시온입니다. 오늘은 네이버 검색 광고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저희가 등록해 놓은 키워드 정보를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한 가지 여러분들이 준비하셔야 될 게 있는데, 뭐냐면은 바로 광고 그룹이라는 계정 정보가 필요합니다. 추후 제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 저희가 이제 저번 시간에 같이 네이버 검색 광고 광고 그룹을 끌어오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어, 진행을 했었었죠. 그 코드를 그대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어, 지금 제가 보이시는 이 키워 코드는 제가 이제 진, 저번 강의 때 다 한 번씩 go over 했던 어, 코드들이니까 그대로 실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사실 캠페인 데이터는 필요 없지만 일단 그냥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검색 광고 이제 광고 그룹, 대망의 광고 그룹을 수집을 해볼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는 제가 광고 그룹을 어떻게 가져온지 대해서 어, 하도 여러 번 설명했기 때문에 또 설명을 하지는 않겠습니다. 이제는 다 이해를 해주실 거라고 생각을 할게요. 그런 다음에 값이 잘 들어가는지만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네, 이렇게 보면은 지금 값을 제가 봤더니 값이 잘 안 들어간 게 보이죠? 가끔씩 뜨는 에러입니다. 전혀 당황하지 마시고요. 그냥 다시 한번 요청을 하세요. 그러면은 값이 아주 잘 들어간 것을 어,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예전 강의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었었는데, 어, 제가 만든 이 시그니처가 아주 백 퍼센트 정확하지가 않습니다. 안타깝게도. 네, 그렇기 때문에 가끔씩 에러가 뜰 때가 있어요. 제가 말씀드렸죠. 구십팔 퍼센트가 완벽하다고. 그래서 이렇게 에러가 뜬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우리가 이제 네이버 검색 광고 키워드를 가져올 거예요. 아시겠죠? 저희가 지금 캠페인 정보를 가져왔고 광고 그룹 정보를 가져온 상태입니다. 여기에 키워드 정보까지 가져올 수 있으면은 아주 좋겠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등록된 키워드가 어떤 정보를 담고 있는지, 그리고 또 에이피아이에서는 내가 어떤 식으로 정보를 요청을 해야 되는지를 먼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하는 방법은 다 아시다시피 이 네이버 GitHub에 들어가셔서 왼쪽에 add keyword라고 있는 부분에서 자, get이 있고 이제 리스트가 세 개가 있는 것이 보일 거예요. 하지만 제가 설명을 매번 드리지만은 리스트하고 get은 다 똑같은 이 get operation을 사용을 해서 데이터를 가져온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봐볼게요, 한번.
자, list by 아이디즈라고 적혀 있는데, 자, 여기에 키워드 이제 주소하고 operation이 나오는데, 자, 이 인자값이 있습니다. 이 query parameter라고 적혀 있는 것이 있어요. 이걸 한번 봐볼게요. 보면은 IDs 해가지고 add keyword 아이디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 저희가 현재 가지고 있는 정보를 한번 종합을 해볼게요. 저희가 가지고 있는 것이 첫 번째로 캠페인 데이터를 가지고 있고요. 광고 그룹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현재 키워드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있나요? 아니요. 저희는 키워드에 대한 정보는 전혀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 다음 걸 한번 봐볼게요. 자, ad group 아이디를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 보면 NCC ad group 아이디로 query parameter로 받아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Unique 아이디 of ad group. 저희가 ad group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있나요? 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레이블 아이디입니다. 레이블이라는 것은 이제 한 키워드에 대해서 약간 메모 같은 역할을 한다. 아니면 이제 카테고리화 할 때 되게 좋은 어, 역할을 하기도 하는데요. 어쨌든 간에 저희가 레이블 데이터를 지금 가지고 있나요? 아니요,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조금 어려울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get도 한번 볼게요. 이 get을 봤더니 사실상 이 아이디즈하고 똑같은 query parameter를 요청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NCC 키워드 아이디를 요청을 하죠. 저희 키워드 정보 있었나요? 아니요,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에게는 큰 옵션이 없어서 사실상 이 ad group 아이디를 통해서 데이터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참고만 하세요, 여러분들. 어, NCC ad group 아이디에 보면은 원래 required가 있어야 돼요. 이제 어, 사실 제가 required가 없으면은 이 파라미터에 적지 않아도 잘 작동한다라고 저번 강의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대표적인 예시가 이 캠페인하고 ad group이었고요. 아이디를, 아이디 값을 그쪽에서 요청을 했는데 제가 굳이 넣지 않아도 전체 데이터를 잘 가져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었죠. 그런데 이거는 조금 다릅니다. 아시겠죠? 이 여기에 조금 명시가 안 돼 있긴 한데 제가 이거는 많은 오차를, 많은 이제 시행착오를 겪다가 알게 된 거예요. 이 NCC ad group 아이디는요, 필수값입니다. 아시겠죠? 여기에 required라고 적혀 있다라고 생각, 상상을 하세요. 그 반면에 이제 base search 아이디, 뭐 record size, selector 이런 것들은 어, 옵션 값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넣지 않아도 상관이 없는 값인데 이 NCC ad group 아이디는 무조건 넣어줘야 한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이버 분들이 이거를 빨리 수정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이게 없어가지고 참 고생을 많이 했던 게 기억이 납니다. 자, 그러면은 자, 어쨌든 간에 다시 돌아와서 ad 키워드를 가져오려고 하면은 네이버 검색 광고에서 어떻게 데이터를 가져와라 라고 설명을 했는지 한번 같이 봐볼게요.
자, 일단 첫 번째로 get operation을 사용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데이터를 가져오는 행위니까 당연히 get operation이 들어가야 되는 게 맞고요. 자, 그런 다음에 주소를 한번 봐볼게요. 주소는 ncc slash keywords라고 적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착각을 하시면 안 될 것이 하나가 있어요. 자, 여기에 이제 파라미터가 들어가는데, 자, 파, 파라미터에는 여러 가지 다양한 어, 어, 타입이 있다라고 그때 한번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기존에 이 ad group을 가져왔던 방법을 한번 다시 봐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이것은 path 파라미터였습니다. Path 파라미터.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R에서 처리를 해줬을 때 어떻게 처리를 해줬었죠? 이 paste 영이라는 것을 통해서 두 개의 string을 하나로 묶어주는 형태로 저희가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값을 뽑아보면은 이런 식으로 path처럼, 이 슬래시가 path를 의미를 하거든요. 그래서 path처럼 하나로 묶어줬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그 네이버 키워드 같은 경우에는 그런 식으로 요청을 하고 있지가 않죠. 이것은 query 파라미터라고 해서 다른 형태의 파라미터입니다. 아시겠죠? 단순히 paste 영 해가지고 묶어주면은 데이터가 어, 네이버가 잘 받아들이지 않겠죠. 그래서 query 파라미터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처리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다시 한 번만 정리를 해볼게요. get operation을 통해서 가져와야 하고 엔씨씨 keywords라는 어, 주소에 데이터가 담겨져 있는 것을 확인을 했고요. 거기에 플러스로 파라미터로 query 파라미터로 저희가 엔씨씨 ad group 아이디를 넣어줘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이때 이 query 파라미터는 저희가 기존에 다뤘던 path 파라미터하고는 조금 다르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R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R로 넘어가서 우리가 아까 이 API 명세서를 통해서 알게 된 정보에 대해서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get이라는 operation을 사용을 했고요. 주소가 slash ncc slash keywords라는 것을 저희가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query 파라미터로 어떤 값이 들어갔죠? ncc adgroup 아이디가 들어갔다는 것을 저희가 확인을 하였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가 배웠던 정보를 한번 R로 구체화를 한번 시켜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유알아이 투라는 것에다가 제가 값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그 위에 유알아이를 이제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유알아이라는 그 변수가 이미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유알아이 투라는 것을 제가 사용을 할 거고요. 여기에는 ncc keywords라는 값을 제가 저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method에는 뭐가 들어가야 되죠? 당연히 get이 들어가 줘야 합니다. 자, 여기까지는 어려운 게 없으실 거예요. 자, 유알아이는 주소를 의미한다고 했고요. method는 저희가 get을 통해서 가져와야 된다라는 것까지는 여러분들이 다 이해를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새로운 코드를 짤 때 어떻게 하라고 했죠? 자, 우리가 전에 성공을 했었던 그 코드를 그대로 한번 복사를 한번 해볼게요.
자, 복사를 한 다음에 여기에서 이름을 조금 한번 바꿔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request keyword라고 변수명을 좀 바꿔주고요. 자, 여기에 base 유알엘이 이게 들어가는 게 맞지만은 URI ad group이 여기에 들어가는 게 맞나요? 아닙니다. 그쵸? 자, 유알아이 투가 URI ad group을 대체를 해야 되고요. 그렇게 되면은 자, 주소가 맞는지 한번 봐볼게요. 에이피아이 점 엔씨씨 키워드라고 해가지고 자, 주소는 올바르게 잘 적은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한 가지 더 바꿔줘야 된다라고 제가 예전에 설명을 드렸어요. 뭐죠? 바로 이 시그니처입니다. 그쵸? 시그니처는 우리가 네이버에 보내주는 정보이고 이 정보는 아주 정확하게, 정확하게 보내줘야 됩니다. 자, 요렇게 해서 한번 저희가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돌렸습니다. 돌린 다음에 한번 제가 봐볼게요. 보면은 자, status가 이백이 떴나요? 사백이 떴습니다. 왜 사백이 떴을까요? 우리가 잘 생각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사백이 뜬 이유는 아주 아주 간단합니다. 네이버에서는요. 자, get operation을 통해서 이 주소로 들어가는데 요청을 했던 것이 한 가지가 더 있어요. 뭐죠? 바로 이 query 값입니다. 저희가 이 query 값을 넣어줘야 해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query 값을 저희가 이 R에서 표현을 해야 하는데요. R에서는 이 query라는 거가 아주 단순하게 어, 단순하게 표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 말 그대로 이 query라는 파라미터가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query는 이라고 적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query가 어떤 값이죠? 자, 바로 엔씨씨 adgroup 아이디라고 했었어요. 그쵸? 여러분들 이걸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네이버에 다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자, 보시면은 엔씨씨 adgroup 아이디로 데이터를 보내주세요라고 그쪽에 딱 명시를 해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이 R에서도 똑같이 엔씨씨 adgroup 아이디라고 적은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엔씨씨 adgroup 아이디에는 어떤 값이 들어가야 할까요, 여러분들? 자, 우리가 ad group 아이디, 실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ad group 아이디를 넣어줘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가 아까 저장했던 거 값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여기 df ad group이라는 거에는 지금 ad group에 대한 정보가 쫙 들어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요. 쭉 올라가 보면은 자, 엔씨씨 ad group 아이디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R에서는요, 이 column에 접근을 하려면은 자, 이 데이터 프레임의 이름을 적어주고 달러 사인을 표시를 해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엔씨씨 ad group 아이디라고 떠요. 그러니까 column의 이름들이 쫙 뜨는데 이 중에서 저희가 필요한 것이 바로 이 엔씨씨 ad group 아이디겠죠. 그렇죠. 그러면은 이거를 딱 선택을 해주면 다음에 딱 표시를 하면요. 지금 총 열네 개의 ad group 아이디가 들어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 열네 개를 한꺼번에 넣을 수가 없어요. 아시겠죠? 이 네이버 뭐 물론 이제 그 함수 처리를 해줘가지고 한 번에 어, 넣어주는 방법이 있지만은 일단 저희가 이 중에서 하나만 선택을 한 다음에 이 첫 번째 값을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indexing을 해서 이 안에 그 인덱스 값을 넣어주면요, 그 하나만 선택이 됩니다. 이렇게 하나를 선택을 해주면은 이 첫 번째 값이 선택이 되었음을 저희가 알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그럼 이 값을 이 ad group 안에 있는 키워드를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값을 그대로 복사를 해서 여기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끝내면 되냐? 이렇게 끝나면은 안 됩니다. 왜냐면요. 이, 이거는 R하고의 약속이에요. R하고의 약속입니다. R에서 이 query라는 파라미터는 무조건 리스트 형태로 보내줘야 된다라고 저희가 약속을 했어요. 사실 이게 어, 아시, 이해하시는 분만 이해하셔도 좋아요. 이게 원래는 이제 JSON 형태로 JSON 형태로 이제 query 값을 보내줍니다. 그런데 이 R에서는요, 이 JSON 형태로 보내기가 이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물론 라이브러리를 통해서 가져올 수는 있긴 한데 어, 제이슨을 표현하는 것이 되게 어렵습니다. 파이썬에 이제 뭐 dictionary가 있어서 제이슨이랑 똑같은 형태이기 때문에 그대로 사용하면 되는데 R은 그게 아니에요. 그래서 R에서는 이 제이슨을 어떻게 표기하냐면요, 이 리스트라는 것을 통해서 대체를 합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리스트로 감싸 주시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아셨나요? 자, 이거가 조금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이 get이라는 함수를 사용할 때 저희가 query라는 파라미터를 보내줘야 될 때가 있어요. 그쵸? 그거를 보낼 때 원래 JSON 형태로 보내줘야 하는데 R에서는 이 JSON 형태를 표현하는 것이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리스트로 보내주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거를 좀 위에다가 해놓을게요. 네. 그래서 이 query에는 리스트로 감싸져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 리스트로 감싸져 있으면 데이터가 어떻게 들어갈까요? 이걸 한번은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보면은 리스트 형태로 엔씨씨 ad group 아이디는 요거다라고 이렇게 그 지알피라고 해가지고 이 값이다라고 지금 명시를 해놓고 있음을 어, 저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값이 query라는 거에 대한 파라미터 값으로 들어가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저희가 이 리스트 안에 추가로 데이터를 넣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냐? 바로 이 쉼표를 쳐주시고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씨오는 홈이다. 이렇게요. 쉽죠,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추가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 왼쪽에 있는 부분은 키 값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것은 value 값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key and value pair라고 부르는데 이 키 값은 string 값이 들어가지 않아요. 아시겠죠? R에서는 이렇게 표현을 하지 않습니다. 네. 참고만 해주시면 돼요. 리스트를 적을 때 그렇다는 겁니다. 항상 그런 건 아니고요.
네, 그러면은 값이 잘 들어갔음이 확인이 되었어요. 그렇죠, 여러분들. 그러면은 한번 저희 다시 한번 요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청을 한 다음에 요청이 잘 들어간지 확인해 볼게요. 자, 이번에 status가 이백이 떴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뜻은 뭐라 그랬죠? 저희가 API, 네이버 검색 광고 API 호출을 올바르게 했고 네이버에서 올바른 데이터를 보내주었다 라고 저희가 판단을 하면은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러면 이거를 저희가 배웠던 방법대로 한번 그 안에 있는 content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한다 했죠? 일단 이렇게 하면 또 어려울 수 있으니까 content 해가지고 자, request 키워드가 여기 안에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텍스트로 감싸 주시고요. 이렇게 하면 JSON 형태로 나오는 게 보여요. 그러면 제이슨으로 다시 감싸 주면은 데이터 프레임이 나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를 한번 view로 확인을 해 볼게요. View로 확인을 하면요. 자, NCC 키워드 해가지고 쫙 나오는 게 확인이 가능하죠. 자, 그리고 캠페인 데이터까지, 그리고 NCC 그룹 아이디까지 쫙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데이터를 보고 여러분들이 이것까지 파악을 하셨으면 정말 백 점짜리인데 뭐냐면요. 저희가 ad group을 이제 뽑아냈을 때 어떤 데이터가 나왔죠? 캠페인 데이터가 같이 나왔습니다. 캠페인 데이터를 뽑았을 때는 어떤 값이 나왔을까요? 아무것도 나오지가 않았어요. 키워드를 뽑았을 때는 ad group과 캠페인 데이터가 나왔어요. 그 뜻은 무엇이냐면은 이 hierarchy라는 게 존재합니다. 네이버 검색 광고는 캠페인이 제일 위에 있고요. 그 다음에 ad group이고 그 다음에 키워드가 있어요. 더 낮은 hierarchy로 갈수록 더 높은 데이터들의 정보를 같이 확인할 수가 있구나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깨달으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 캠페인 데이터가 이렇게 쫙 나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실제로 네이버에서 약속한 데이터와 동일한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뭐 bid amount 해가지고 현재 입찰 가격부터 시작을 해서 언제 edit이 됐는지 그리고 URL 링크까지 나오는 거 보이고요. 뭐 엔씨씨 큐아이는 이제 QI information 그 품질 지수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등등 해가지고 수많은 데이터들이 존재를 하는구나. 그리고 내가 요청한 데이터가 그 데이터가 맞구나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합니다. 네, 여기서 일단 강의 한번 끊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이어서 하게 될 강의는 무엇이냐면은 저희가 사실 ad group이랑 캠페인 같은 경우에는 이 한 번의 코드로 모든 데이터를 다 가져왔습니다. 그렇죠. 근데 키워드 같은 경우에는요, 이 값이 여러 개가 될 수가 없어요. 하나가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한번 이, 이것을 for loop라는 것을 반, for loop는 이제 반복문을 의미합니다. 반복문을 통해서 뭐 while문을 써도 되고요. while문이나 for loop를 통해서 한번 데이터를 제가 가지고 있는 이 ad group 데이터를 하나씩 하나씩 순차대로 어, 순회하면서 그 안에 있는 모든 키워드들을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네, 그러면은 다음 수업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